명가. 부천시 송내동입니다. 저는 공인중개사 이팀장이고요. 오늘은 여기 바로 앞에 비춰드리고 있는 87세대 분양 중인 아파트 보러 왔어요. 자주식 지하 주차장도 있고요. 주차도 100%입니다. 엘리베이터 총 4대 있습니다. 1호선 중동역이랑 부천역 사이 위치에 있어요. 부천이야 워낙 서울 진입하기가 좋아서 수요가 늘 많은 곳이죠. 그래서 부천 지역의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 저희한테 문의가 되게 많이 오시는데, 보통 부천에 있는 아파트 등기의 집들은 나홀로 아파트여도 기본적으로 4억대가 넘어갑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위치도 좋고요. 그리고 지금 비춰드리고 있지만 주차장도 상당히 좋고요. 주거 인프라도 상당히 좋은 곳인데 지금 한정 한 세대에 한해서 2억대에 지금 파격적으로 분양 중인 그런 현장이에요. 물론 3억 초반대의 매물도 있지만요. 그러다 보니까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부천 1호선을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 중에 좀 저렴한 아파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셨던 분들한테는 제격입니다. 그리고 버스 같은 경우도 앞으로 한 2분 정도만 걸어가시면은 30번 버스 노선이 있어요. 거기가 이제 1호선 송내역부터 까치울역 7호선까지 이동을 하기 때문에 7호선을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위치에 있다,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금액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집이니까요. 솔직히 1호선 쪽에 아파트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안 볼 이유가 없는 그런 집입니다. 지금 단지도 상당히 조성 잘 돼 있고 깔끔하죠. 나머지는 내부 올라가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내부 올라와 봤고요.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4세대 남아 있습니다. 원래는 5세대였는데요. 12월 3일에 물건이 나오자마자 한 세대가 빠르게 계약이 됐어요. 지금 촬영하고 있는 세대랑 같은 구조인데 아무래도 금액대가 다른 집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저렴한 편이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. 이 집은 특징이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. 대신에 거실 공간이 상대적으로 조금 좁아지는 게 단점인데요. 주방이 넓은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거실이 넓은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이 집은 거실보다는 주방에 조금 중점을 둔 집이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다른 호수 같은 경우에는 거실 면적이 넓은 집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제가 올리는 쇼츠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주방 일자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. 왼쪽으로 냉장고 자리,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을 수 있는 레일, 그리고 상부장, 하부장, 싱크대, 가스레인지 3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는 제가 처음에 생략했던 현관인데요. 뭐 별다를 거 없습니다. 중문 달려 있고요. 신발장 2칸, 그리고 신발장이 2칸이다 보니까 모자란 수납을 현관 앞에 있는 수납장으로 대체를 해뒀어요. 전체적으로 화이트랑 우드톤의 인테리어인데요. 확실히 호불호 없는 인테리어 중 하나라서 깔끔합니다.
제가 들어와서 나침반으로 체크를 해보았을 때 방향은 남서향이었고요. 8층 고층이다 보니까 앞에 막히는 거 없이 시원한 view 자랑하고 있어요. 대신 이따가 눈이 내릴 예정이어서 날씨가 조금 흐려서 채광 부분은 체크를 못 해드리는 게 조금 아쉬워요. 근데 이 정도로 뚫려 있고 방향이 남서향이라면은 평상시에 해가 상당히 잘 들어오는 방향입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트 월이고요. 이렇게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옵션은 없습니다. 대신에 금액이 상당히 저렴한 편이니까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일한 타입의 바로 위층수 계약이 이미 완료가 되었습니다. 금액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다 감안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나란히 작은 방 두 개 붙어 있고요. 작은 방에 다용도실 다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. 요즘 다용도실 두 개인 집 찾기가 좀 힘든데 세탁기도 세탁기지만 잔짐 두는데 다용도실만한 공간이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수납에 용이할 것 같아요. 대신에 안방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 있습니다. 창문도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. 부부 욕실도 가로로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. 샤워부스가 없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. 참고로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촬영하기 전에 분양팀에게 문의를 드려봤더니 도배 그리고 수전 교체 등의 기본적인 수리는 다 해주신다고 제가 확답을 받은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 조금 도배나 이런 부분에서 미흡한 부분이 보이시더라도 다 완벽하게 수리가 된 상태로 매도를 하실 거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. 아파트답게 욕조도 들어가 있고 깔끔한 공간이죠. 제가 볼 땐 여기는 청소만 하고 나면은 수리할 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청소 같은 경우도 다 끝내시고 분양을 하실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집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주세요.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.